오늘의 공동체 성경 읽기는 느헤미야 5장에서 7장입니다. 외부의 방해뿐 아니라 공동체 내부의 문제를 해결하고 성벽 재건을 마무리하며 예루살렘의 안정을 도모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백성의 경제적 억압을 해결하고 성벽을 완공한 후 인구 조사와 성의 체계를 정비합니다. 5장은 백성들 사이에서 일어난 경제적 착취와 고리대금 문제를 느헤미야가 듣고 분노하며 귀족들과 관리들을 책망하고 그들에게 이자를 면제하고 땅과 집을 돌려줄 것을 요구하는 장면입니다. 6장은 산발랏과 도비아 등의 음모론자가 성벽 재건을 방해하기 위해 느헤미야를 회유하거나 위협하려 하지만 느헤미야는 담대하게 거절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이어갑니다. 거짓 예언자와 내부 협력자들의 음모도 있었으나, 느에미아는 분별력으로 대응하며 결국 52일 만에 성벽을 완공합니다. 7장은 성벽 완공 후, 느에미아가 성문지기와 레위인을 세우고 예루살렘에 거주할 사람들을 조직하며 포로 귀환자들의 계보를 정리하는 장면입니다. 이는 공동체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질서를 세우기 위한 행정적 조치였습니다. 느헤미아는 외적 위협과 내적 갈등을 모두 믿음과 실천으로 해결하며 공동체를 견고히 세웁니다. 하나님의 일은 기도뿐 아니라 지혜와 용기, 책임있는 행동을 통해 완성됩니다. 니에미아 5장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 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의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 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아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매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구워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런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나원과 집이며 너희가 구워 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백분의 일을 돌려 보내라 하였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 보내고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이다 하기로 내가 제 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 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이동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터어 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하매 회중이 다 아멘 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곧 아닥사스다 왕 제20년부터 제32년까지 12년 동안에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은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 였으 나는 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이 성벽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족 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한 마리와 살진양 여섯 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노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 일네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6장 산발락과 도비아와 아라비아 사람 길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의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락과 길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제 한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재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같이 대답하. 였더니 산발라시 다섯 번째는 그 종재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슴으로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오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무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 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게따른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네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락과 이어 선지 노아데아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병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알민이라 또한 그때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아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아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아는 아라야들 스가니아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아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기아의 아들 무슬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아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내 말도 그에게 전함매 도비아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7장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에 관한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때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니 ...이니라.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갔던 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스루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아와 아사리아와 라아미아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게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웨와 느흠과 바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 자손이 2 1 7 2 명이 스바디아자손이 372명이요 아라자손이 652명이요 한모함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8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뚜자손이 845명이요 사계자손이 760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648명이요 구베자손이 628명이요 아스가자손이 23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7명이요 비그베자손이 2067명이요 아딘 자손이 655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게아 자손이 98명이요 하숨 자손 이 328명이요. 베세자손이 324명이요. 하립 자손이 112명이요. 기본 사람이 95명이요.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이 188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베다스마의 사람이 42명이요. 기리아디아림과 급이라와 부에롯 사람이 743명이요. 라마와 개바 사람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123명이요. 기타 느보 사람이 52명이요. 기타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00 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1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3930명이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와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수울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호드야 자손, 곧 예수와와 간멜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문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띠다 자손과 소베 자손이 모두 138명이요. 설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자손과 하수바자손과 답바우자손과 게로스자손과 시아자손과 바돈자손과 르바나자손과 하가바자손과 삶의자손과 한한자손과 기 떨자손과 가할자손과 르아야자손과 르신자손과 느고다자손과 가쌈자손과 우사자손과바세아자손과 배세자손과 무운인자손과 느비스심자손과 박북자손과 하그바자손과 하룰자손과 바슬리자손과 무히다자손과 하르사자손과 바르고스자손과 시스라자손과 데마자손과 느시아자손과 하디바자손과. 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시나의 자손은 소데자손과 소베레자손과 브리다자손과 야알라자손과 다르곤자손과 기델자손과 스바디아자손과 핫델자손과 고겔의 타스바임자손과 아몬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시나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엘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돈과 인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야자손과 도비야자손과 느고다자손이라 모두가 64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자손과 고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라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제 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회 중의 합계는 42,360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7,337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245명이 있었고 말이 7 3 6마리요 노사 245마리요 낙타가 435마리요 나귀가 6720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1드라크마와대접 50과 제사장의 의복 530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200만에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000만에와 제사장의 의복 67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명과 드 님, 사람 들과온 이스라엘 자 손이, 다 자기 들의 성읍 에거 주하 였 느니라.